가수 김란영 씨 육십일 세가 앨범을, 앨범 판매를 삼천만 장이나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위암 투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참 이 병들이 언제 올지 모르고 살아있어도 오늘 어, 눈 뜨마오 살아있는갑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병이 온다고 오는 게 아니라 아무리 어, 좋아도 나는 운동 열심히 하고 나는 병이 없어요 하는 사람도 갑작스레 어, 병명이 나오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나는 병이 없어요. 난 아픈 데도 없어요. 그런 사람들이 어, 나중에 병명이 나옵니다. 그러니 우리는 어, 하루를 살아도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. 김란영, 가수 김란영 씨는 앨범을 이렇게도 많이 냈고 했지만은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왜 너무하고 이렇게 지내야 될까요? 이는 가수분들도 어, 아무 아픈 데도 없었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어, 건강진단 검사 받으러 가서 검사를 받고 나니까 그 다음날 전화가 왔답니다. 병원에 좀 오라고. 그래 가니까 큰 병원을 가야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. 하루아침에 어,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어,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돈 많이 있고 아무 필요 없습니다. 명예, 돈 아무 필요 없습니다. 자기가 건강해야 됩니다. 과거는 우리가 오십 대만 되면은 다 저 하늘나라로 다 갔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우리 어, 국민들도 그렇고 이제는 좋은 것도 먹고 어, 또 약도 먹고 하니까 지금 어, 백 살까지 어, 백, 뭐, 십, 백열 살까지 사는 분들도 있다마는 있지요. 가금면서도 과거 사람들은 약도 약이 있습니까? 약이 없는데. 그러다 보면 오십 대 후반 되면은 과거에는 다 돌아가셨어요.